오늘 해볼 거는요, 요겁니다. 바로 ATL Stomp예요. 제가 잘 사용하는 스텝입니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킥 그리고 점프. 제일 먼저 킥부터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먼저, 오른발 킥 하고 난 다음에 점프를 할 건데 킥한 방향으로 점프해주면서 발 모아주고. ATL 뭐예요? Stomp. Stomp는 찍다가 되는 거잖아요. 킥 차주고 찍듯이 가져와 줍니다. 반대도 킥 and 가져와 주고. Seven and eight 킥 점프 킥 점프. 쉽죠? 챕터 투 더블 킥을 두 번 해주는 거예요. 각자 같이 따라해 보시면은 킥, 점프, 킥, 점프. 여기서 더블은 킥, 킥, 점프, 킥, 킥, 점프. 선생님 더블도 있으면 triple도 있겠죠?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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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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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럼 또 네 번도 있죠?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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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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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러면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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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이러면은 실신해서 죽습니다. Seven eight 킥, 킥, 점프. 반대도 킥, 킥, 점프. 여기서 플러스 킥을 옆으로만 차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찰 수 있겠고 뒤로도 찰 수 있겠죠 하면 가능하겠죠. 내가 원하는 방향에 킥을 차주고 띄워주시기만 하면 된다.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럼 대각선 앞에도 되겠죠. 킥, 점프. 그 다음에 더블도 킥, 킥, 점프. 자, 반대도 뒤로도 가겠죠. Seven eight 킥, 점프, 뒤로도 더블, 킥, 킥, 점프. 그러면 이제 ATL Stomp 루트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킥, 점프, 킥, 킥, 점프. 이것도 되겠죠. 레벨 삼 킥을 교차해서 더블을 써줄 거예요. 오른발 들어서 왼쪽 교차, 자, 반대 오른쪽, 그리고 띄워줍니다. 그래서 크로스 킥이 되겠죠. 반대도 seven eight 크로스 킥 점프. 한 번 더 seven eight 크로스 킥 점프, seven eight 크로스 킥 점프. 연달아 두 번 가볼게요. Seven eight 크로스 킥, 크로스 킥 점프, 킥 점프, 킥, 킥 점프, 크로스 킥 점프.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육, 킥, 점프, 킥, 킥, 점프, 크로스 킥 점프. 마지막 네 번째 킥을 네 방향으로 찍어주는 거예요. 네 방향으로. 크로스, 킥, 또 뒤로도, 뒤로도. Seven and eight 앞에, 앞에, 뒤, 뒤, 앞에, 앞에, 뒤, 뒤. Seven eight 따다다닥 점프가 되는 거죠. 이 루트 일 번 그냥 킥, 이 번 더블, 삼 번 크로스 킥, 사 번 사각형까지. Seven and eight 킥, 점프, 킥, 킥, 점프, 크로스 킥, 점프, 따다다다 점프까지 되는 거예요. 앞으로도 갈 수도 있고, 앞으로도, 뒤로도 가지고, 옆으로도, 옆으로도, 짝짝, 대각선, 뒤로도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이 ATL Stomp 음악에 맞춰서 한번 가보시죠. Drop the beat.
ATL Stomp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기에 플러스 저번 시간에 배웠던 스티브 마틴과 같이 섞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down까지 한번 써볼게요. 저번 시간에 스티브 마틴 때 배웠던 down이 seven and eight 발 뒤꿈치 무릎, 발 뒤꿈치 무릎, 그 다음에 스티브 마틴 seven and eight 뒤꿈치 무릎 뒤꿈치 무릎 스티브 마틴 and 발 모아주고 ATL 지고 한 번 더 five, six, one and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그 다음에 three and two, 그 다음 뒤로 three and four. 한 번 더 가져가면서 and 준비 자세 five and six and. 자, 여기서 five and six and 때 눌러줄게요. five and six and 눌러준 상태에서 어이구 five and six and stop. 마지막 킥 킥 점프. 아우, 힘들어. 발 뒤꿈치 무릎 발 뒤꿈치 무릎 and 스티브 마틴 ATL 크로스 킥 점프 뒤로 크로스 킥 점프 and 스티브 마틴 눌러 킥 킥 점프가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까요? five, six 발 뒤꿈치 무릎 발 뒤꿈치 무릎 스티브 마틴 발 모아 킥 킥 점프 크로스 킥 점프 뒤로 킥 점프 and 스티브 마틴 stop 킥 킥 점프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음악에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섞어서 down과 ATL, down, 스티브 마틴, ATL 섞어서 하면 파, 킥. 첫 번째 ATL stomp, 킥, 점프. 원하는 방향의 킥을 설정해 주고 그 다음 그 방향으로 뛰어주시면 된다. 일 번 킥, 점프, 이 번 킥, 킥, 점프, 더블, 삼 번 크로스 킥, 점프, 마지막 사 번은 사각형 and 점프. 그리고 두 번째로 했던 것들, 저번 시간에 배웠던 스티브 마틴과 down을 합쳐서 에이티엘과 같이 섞어서 쓸 수 있게끔까지 해봤습니다. 점점 영상이 하나씩 하나씩 나올 때마다 플러스가 되겠죠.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는 자꾸 써봐야 되고 응용해서 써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섞어서 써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ATL stomp까지 배웠고요. 긴장하시고 기대하시고 기다려주세요. 네, 오늘도 그럼 bye.